역시 감독님.
장난 아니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예요?
유튜브 찍어요, 얘.
아, 안녕하세요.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아, 진짜. 결심 쿠엔틴 타란티노 예정대로 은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창 힘들 때 TV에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님의 잔고 분노의 추적자라는 작품이 이렇게 나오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보다가 이제 제가 아, 나도 이렇게 이런 거 재미있게 찍고 싶다 막 그러다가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누가 저희 아파트 벨을 막 누르고 막 들어와요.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꿈에 이제 감독님이 나타나가지고 막 발로 차면서 일어나라고. 지금 영화계가 위기에 빠졌는데 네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빨리 일어나서 영화를 만들어라. 그렇게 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찍고 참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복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즐겁게 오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천 나의 사랑 인천 FC. 좋았어!
파이팅!
아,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 무한리필. 무한리필이야. 얼마 낼까? 2만 원 내자. 와, 와. 백승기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이번에 영화 제목이 잔고 분노의 적자.
잔고 분노의 적자. 네, 잔고 분노.
예. 잠깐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유나이티드를 아들 영화 감독 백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언제부터 응원을 하셨어요?
저는 2005년부터 경기장 다녔어요.
아, 거의 원년 지금도 계속 저는 어떻게 기억하냐면 스탠드석에 보면 항상 특이한 모자를 쓰고 오셨어요.
예, 2005년부터. 예, 지금도 다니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프로펠러 모자.
아, 예, 맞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특이한 모자 쓰면 계시나 안 계시나 이렇게 보고, 아, 요즘에는 또 영화 이렇게 개봉하셔가지고 바쁘셔가지고 못 오시는 줄 알았는데 또 계속 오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네. 아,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럼요.
예.
예.
이제 개봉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아, 영화 진짜 너무 잘 봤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저 영화가 제작 언어라는 게 있잖아요. 뭐 한국어, 영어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거는 제작 언어가 콩글리시인가요? <laughs>
정확히는 인천어라고요.
아, 인천어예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인천이 이제 여러 문화가 섞여 있는 또 특성을 갖고 있는 도시다 보니까 그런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네, 네, 네.
그래서 자막이랑 그 말이랑 이제 콩글리시가 계속 나와서 약간 드립이 끊임이 없어가지고.
네. 로 제작하려고 하다가 이번에 인천이 또 아침을 갔잖아요.
<laughs> 예. 예.
세계로 뻗어나가라고, 예, 외국어로 영화를 만들어.
예. 아, 예. 그 아챔 갔잖아요.
네네.
2005년 때부터 팬이었는데 아챔 갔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네. 네. 뭐 말로 설명할 수 없죠. 예, 그날도 뭐 아침 이제 그 하이퐁하고 할 때도 경기장에 있었는데 그날 뭐 분위기는 뭐 잊을 수 없고, 예, 지금도 뭐 믿기지 않고.
예. 어. 어. 예.
하지만 뭐 이제 시작입니다. 저는 매 시즌 항상 누가 저한테 물어보면 목표 어떻게 되냐고, 저는 뭐 강등면허 이런 거 없어서 항상 매년 우승.
예. 예. 아.
인천의 목표는 우승이다. 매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가 제가 지금 보고 왔거든요. 너무 관객 반응도 좋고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이거는 극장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영화는 C급을 지향하신다고 하지만 영화가 사실 이 영화는 너무 재밌고 그냥 와서 보셔서 아까 배우님이 말한 것처럼 웃는 게 자존심 상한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진짜 보면 너무나 재밌는 영화고 사운드에서 되게 공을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꼭 극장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웃음 이면에 또 느껴지는 그런 영화적인 그런 긴장감도 있으니까 꼭 극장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아, 올 인천 로케, 올 로케이션이고.
아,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항상 영화마다 인천 관련된 유니폼이든 패딩이든 꼭 하나씩 숨겨놓거든요.
맞아요. 예.
이번 영화에서도 인천 관련된 옷이 <laughs> 나옵니다.
맞아요.
잠깐 지나갑니다.
예.
그래서
그 영화를 보시면 인천 팬들을 위한 그런 살짝 쿠키 같은, 이게 배경이 사실 미국인데 인천이에요.
네, 정말 1초 1초 인천에서.
그래서 그런 인천 사람들은 또 와서 보면 너무 재밌을 만한 요소가 많은 잔고, 분노의 적자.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마지막으로 쉬어요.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아, 인천 팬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예, 항상 뭐 경기장에서 우리 뵙는 분들일 것 같은데, 인천 뭐 우리 앞으로 계속 10년, 20년, 30년 뭐 계속 경기장에서 다 볼 분들이니까, 예, 항상 기쁜 마음으로, 우리 강한 마음으로, 예, 우리 뭐 힘든 일 있어도 인천 팬이라는 것만으로도 어디 가서 이렇게 안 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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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예.
영화 홍보를. <laughs>
아, 전 영화보다 인천이 더 중요해.
아, 인천이요.
아, 인천.
예. 응원가 혹시 좋아하시는 응원가 있어요?
아, 너무 많은데, 뭐, 일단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인천은 나의 자존심.
예. 네, 나의 자존심.
나의 마지막 청춘의 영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개봉한 잔고 분노의 적자라는 영화에서 배우로 출연한 손이용이고요. 이 영화를 연출하신 백승기 감독님과 저는 약간 인천의 찐팬이라고 할까요? 감독님과 저의 첫 번째 목표가 스타디움 아파트 들어가는 게 저희 목표일 정도. 그러면은 말 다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언제부터 그러면 인천을 응원하셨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축구를 좋아해서 유럽 축구 팬들이 연고를 갖고 응원하는 게 너무 부러워지기 시작하면서 간간히 챙겨보다가 감독님이 또 인천 찐팬이라 같이 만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직관을 다니기 시작한 게 7년 됐나?
그래도 7년, 예.
6년 됐나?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를 진출했어요.
그렇죠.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감독님이랑도 항상 얘기하던 건데 제 꿈이 딱 3개.
예.
인천이 아챔 나가는 거, FA컵 우승하는 거, 인천 리그 우승하는 거, 이 3개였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꿈 하나가 이루어져서 인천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불과 한 2년 전, 3년 전만 해도 아챔을 인천에 나간다는 건 사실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정말 불가능한 일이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이번에 아챔을 나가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죠. 그래서 이번에 아챔 킷 처음 나왔을 때도 다행히 그 온라인 처음 발매됐을 때 성공해서 빠거맨 피니셔 무고사로 해가지고 하나
아, 진짜요? 예, 아, 예. 그러면 약간 국내 선수는 누구 좋아하세요?
정경 말고 김도혁, 저는 김도혁 선수 제일 좋아합니다.
예, 예, 예. 아, 역시, 예, 역시.
김도혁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냥. <laughs> 영화 얘기 좀 할게요. 영화에서 무슨 역할을 맡으셨죠?
저는 잔고 분노의 적자라는 영화에서 디카프리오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예.
디카프리오의 이제 그런 패러디 역할인데 사실 그게 되게 부담이 큰 역할이잖아요.
약간 패러디 역할이죠. 예.
저는 저 약간 깜짝깜짝 놀란 점이 되게 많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이게 진짜 뭐 B급, C급이라고 얘기하지만 영화가 순간 확 진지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배우님 나오는 부분에서 집중이 확 됐다. 영화의 톤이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우리 배우님이 <laughs> 너무 잘한 연기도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잔고 분노의 적자 한번 또 마지막으로 한번 또 홍보 한번 해주세요.
사실 뭔가 뭐랄까요. 감독님이랑 제가 정말 찐팬이에요. 정말 둘이 그냥 인천 리그에서 무너지면 일주일이 지옥 같은 건 저희도 똑같고, 이기면 일주일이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이번에도 사실 아챔을 무조건 가려고, 그러니까 요코하마를 무조건 가려고 했는데 개봉 일정들이랑 겹치는 바람에 못 가게 된 게 지금 너무 천추의 한인데, 어쨌든 잔고 분노의 적자 혹시라도 뭐 인천 팬분들께서 봐주십시오까지는 아니어도 지나가다가 이렇게 아시게 되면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개봉 일정이라 봐주십시오. <laughs> 예. 아, 또 그 얘기도 해주시면 아까 뭐 10,000원에 볼 수 있다고 막 하던데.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원래 요즘에 주말에 또 그렇고 이게 영화값이 너무 비싸져서 저희 영화 이번 제목이 잔고 분노의 적자라서 그 컨셉에 맞춰서 영화값을 그냥 10,000원으로 다 맞췄습니다.
아,
뭐 통신사 할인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쿠폰 할인, 각종 할인이 또 다 가능해서 더 싸게 보실 수 있는 영화라.
네. 감독님도 그렇고 영화 홍보를 해달라 그러니까 인천 유나이티드 얘기를 해주시는데 <laughs> 이게 제가 시킨 건 아닌데
아, 왜냐면 사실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영화보다 감독님이랑 저랑 맨날 얘기해요.
<laughs>
만약에 영화 졸라 흥행할래 아니면 인천 유나이티드 우승할래 그러면 둘이 하나의 고민도 안 하고 인천 유나이티드 우승이라고 저희는 무조건 얘기합니다.
아, 그래. 뭐 인천 유나이티드 팬을 떠나서 영화가 정말 재밌게 저도 진짜 와, 이게 진짜 용기 있는 영화고 진짜 재밌는 영화예요. 이게 오셔서 봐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혹시 인천 응원가 중에 또 애정하는 응원가 있습니까?
너무 좋죠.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보통 막 인천이 이기고 있거나 잘 될 때 부르는 응원가가 아니라 예, 좀 약간 힘을 내야 되거나 약간 지거나 이럴 때 부르는 응원가인데,
감독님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 그럼 한번 동시에 불러볼까? 하나, 둘, 셋, 넷. 인천은 <laughs> 나의 자존심, 나의 마지막 정.
인천은 나의 자존심, 나의
Who are you? I'm Dr. Salt, working Juritel Company. What's your name?
잔고.
Nice. Bingo.
Very lonely. Today you must die. Actors, assemble!
Money! Money! I am 잔고.
DiCaprio. Where devil?
Look at my eyes.
He is Sepse.
I must go.
It's dangerous.